성명서. 존경하는 지귀연 판사님께, 저는 2020년 9월 서해상에서 북한군에 의해 피살된 해양수산부 공무원 고 이대준의 형 이래진입니다. 판사님께서는 지난 2년 넘는 시간 동안 이 사건의 전모를 심리하시며 국가안보와 군사기밀 등 복잡한 사안들을 깊이 있게 다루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작금의 판사님에 대한 근거가 없는 소문은 이 사건의 진실을 덮으려는 시도처럼 느껴집니다. 만약 판사님께서 온갖 허위 소문에 의해 판사직을 그만둔다면 가장 수혜자는 피고인 박지원 현 국회의원 전 국정원장이라 생각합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헌법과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린 중대한 사안입니다. 국민 한 사람의 생명이 국가로부터 외면받았고 그의 죽음을 둘러싼 의혹들이 권력의 그늘 속에 묻힐 뻔했던 이 참담한 사건은 진실 규명을 통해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필요성이 더욱 절실합니다. 지난 5년간 저는 동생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기 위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단지 한 사람의 죽음을 넘어서 진실 은폐와 조작 그리고 국가 안보 자산의 파괴 행위까지 포함된 이 사건의 실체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심리해 오신 부디 판사님께서는 온갖 허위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이 사건을 끝까지 맡아 사건의 진실이 온전히 법정에서 밝혀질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. 사건의 맥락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계신 판사님께서 이 재판을 마무리해야 정의와 신뢰가 다시 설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재판을 방해하려는 정치적 압박이나 프레임 전환 시도에 의해 진실이 왜곡된다면 우리 사회의 법치주의는 더 이상 설 곳을 잃을 것입니다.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라는 사실을 피해자의 가족으로서 저는 믿고 싶습니다. 지귀연 판사님의 공정하고 흔들림 없는 재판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. 피해자의 가족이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가의 정의와 명예가 바로 서는 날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. 2025년 5월 20일 해수부 북한 피격 공무원 형 이래진.